간다를 한다고 급하게 저기 일 층에 좀 설치를 해놨거든요. 저기서 좀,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좀, 좀 촬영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응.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언니 이거 존맛탱이요.
진짜?
네, 진짜 맛있어.
단호박 있던데. 와,
진짜 맛있던데.
이런 데가 있다니.
응. 너무 좋다.
음. 너무 배불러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배불러요.
많이 먹지도 않으셨구만. 이 언니 비만이에요. <laughs> 야채가 진짜 너무 맛있다.
오. 가자. 오, 진짜 귀엽다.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요.
진짜로?
응.
아, 난 스콘.
스콘 스콘.
아, 아, 진짜.
쫀득쿠키. 아, 안 된다.
아, 진짜 안 되네?
안 가. 음.
네, 감사해요.
다이소. 빠빠.
네, 언니 저 뒤에만 좀 열게요.
음. 빠빠.
어, 어.
야, 야, 야.
만수, 잠깐만. 어이, 어이, 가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가만 있어봐, 이놈아. 어, 어, 나 언니, 언니.
잠깐. 맞아, 잠깐.
어이구, 어이구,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 아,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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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수야.
자, 더 줘요. 응.
만수야.
아니, 만수 어딨어?
저기 앞에 오네.
저 위에 산책하러 갔어요. 잡으러 가야 돼, 언니가.
야, 뛰어오는 거 봐.
<laughs> 언니가 한 번 더 해줘요. 언니. <laughs> 귀여운 새끼래, 개웃기다. 근데 그 만수가 나한테 오면 안 되고 중간에 정민주 안 치고.
신고식.
아, 아, 내가 봤을 때는
간다. <laughs>
가, 가도 괜찮을 듯.
어어어.
어차피 올라가는 방면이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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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잠깐만 있어봐. 찍고 보여줄게.
왔어요. 아니, 한 바퀴 더 갔다 와.
이번에 정민주 차례.
가자, 이제. 물티슈 하나만 주세요.
한 바퀴 더 갔다 와.
물. 발 닦고.
민주야, 원래 막내가 가운데 앉는 거 알지?
니가 앉, 앉을래요?
내가, 내가 안을게요.
이거, 이거 손수건 궁뎅이에 깔고 안으면 돼.
왜요?
아, 그런 거 알려주지 마, 언니.
얘, 얘가 항문낭을 짤 수도 있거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 <laughs> 아니, 진짜라고. 니 안 맡아봤지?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말고, 이렇게 안으라고, 이렇게.
아니, 그니까 그걸 왜 나한테 주냐고요.
그냥 이렇게 대고 안으면 돼.
아니, 그걸 왜 나한테 주냐고요.
니가 만수.
만수야.
음.
아니, 이렇게, 아니, 이거, 아니, 이렇게 얇은 거를 항문낭을 짜.
이거 머리 아침까지 분명히 있었거든요.
어, 왜, 왜, 왜?
만수야, 잠깐 앉아봐봐. 우리, 우리 조금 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어? 어? 야, 항문낭을 짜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얇은 애를 주면 어떡해요?
그냥 얘가, 아, 아니다. 이거, 이거 돼. 얘 진짜 조금 짠다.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아니, 찍고 있는데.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니가?
아니, 그래서 찍고 있는데 갑자기.
어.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두 개랑 어 그란데 사이즈 하나랑요.
딸기 라떼?
그다음에 딸기 라떼 또 그란데 사이즈 있나요? 네, 그거랑 시 안전운전 하세요.
넌 터치는 없어요? 아니요.
더.
동리드로 얼음 많이로 바꿔주세요.
어, 네네, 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야, 다 메시지가 있어.
어, 어 뭐야? 아, 출발하면 안 돼요.
내가 아, 아직 아니구나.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집에 이, 나 이게 오늘 처음 먹는 액체.
아, 진짜? 물, 니 물을 물라 했다, 아이가.
어, 나도. 나도 물 안 마셔.
내 말이.
나도.
아, 물 먹기가 힘들네.
나 정수기 집 안에만 넣어주세요. 그럼 괜찮아.
어, 안 돼. 어머, 어머. 나 이것 좀 들어주실.
응.
아, 잠깐만요.
어, 안 돼.
만지야.
잠깐 잘 생각해봐. 주인은 바뀌었어.
주소 여기로.
얘 분리불안 개심하네.
차, 차에서 차에서.
<laughs> 솔직히.
언니.
다 얘기한다.
언니, 분리불안 개심하네, 만수.
아침까지 물 있었거든요. 근데 머리 말리고. 응.
뭔데 이거?
사라졌네.
검지는 뭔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민자가 주면 되겠다.
어. 나는
야, 잠깐만. 아이고, 야, 커피 쏟는다, 커피 쏟는다.
우리 뒷자리 담당이 다 정해져 있다.
어.
오, 낑낑거리는 은변이가 얘 분리불안 심한데.
어. <laughs>
다, 다 치킨요.
아니 잠깐만, 만수 잠깐만.
아니, 분리불안 아니라고.
아이고.
아니, 언니 주인이 없는데 저렇게 낑낑대는 게 분리불안이지 그럼 뭐예요?
야, 당연히 여기 낯선 사람들밖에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바나나?
간식.
간식한다.
아, 지금 먹이지 마.
왜요?
토한다, 토한다.
만수 한 입만 먹어도 안 돼요?
오늘 다른 노래요. 아, 지금 눈빛 만수 눈빛
얘 지금 만수 진짜 미쳤어요.
아, 그래? 달래?
예.
줘라, 줘라.
간절해.
음,
진짜. 봐봐요, 막, 어, 막 들썩거려, 막.
지 건지 안다니까.
어, 막 울어.
어.
그럼 못 먹어. 끝, 끝, 끝.
어, 다 좋다.
So dangerous.
큰일 나.
와, 이거 진짜 개 좋아했는데.
은변이는 안 판 아이돌이 없네.
어. 우, 아니네, 아직. 하나, 둘씩 버리자. 이나마.
아, 랩파트가 지나갔구나.
왜 저럴까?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그니까.
여기는 쌉 가능이지.
얘는 진짜 고수다. 알았다, 알았다.
와,
가자. 막 미쳤다.
헤헤.
아, 신발.
아니.
나도 킹라니가 되겠어.
아, 언니 상대적으로 언니.
한 번도 안 타.
<laughs> 아니 언니 근데 와중에 하얀 애들 사이에 있으니까 너무 어두워요.
나 한 번도 안 타고. 이건 무서워. 나는 이 알죠? 심심이 좋아하지. 얘는 이래 달리는 거더만 올라가가지고.
왜 이렇게 어둡냐고요. 피부색이. 나 오늘 한, 한동 밝게 했단 말이에요. <laughs>
종류 장난 아닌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백오십 번은 얘기한 것 같다. 우아가 말고 데르완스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많이 시향 한번 볼까? 오, 맞다. 이거 아니, 제일 시향 많이 했네. 아, 얘도 시향 많이 했는데? 얘도
왜, 만수야?
샵이요.
마그넷, 마그넷.
어, 보고 와요. 여기도. 거리 갈까?
일로 와.
헐, 대박. 보다.
헉, 귀여워.
이런 거 보다. 끝났으면 개 좋았을 것 같아. 안, 안. 뭐가 문제인데? 만수. 밥 달라는 거. 만, 아니, 거기 지지지? 만수. 만수.
카이막 맛있겠다. 카이막. 어, 진짜 좋아요. 카이막. 처음 먹는 친구인데 카이막을 그 먹고 싶어요. 인생 네컷
아니, 그거를?
여기도 있어. 사진 찍는 거. 너무 좋다.
뭐야,
야, 하루 필름이다. 여기 가자. 하루 필름 좋아요. 만수.
사람 없죠? 와.
만수야, 가서.
얼굴 한번 뜯어. 와, 개 시원한데.
진짜.
따라오세요. 나 시원한 줄 알았는데 낚였다. 시원하게 낚였어.
아, 화장 다 지워졌다.
어, 화장 한번 뜯어 고치실게요.
음.
와, 누가 이거 우리 마시라고 줬다.
뭘 마시라고?
나 짐을 여기서. 야야, 여기 에어컨 진짜 영 아니다.
음.
귀엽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각자 꾸미고 싶은 대로 하나씩 넣어서 꾸며줘요.
음.
정민주 왜 볼을 하, 하트로 얼굴 가렸냐? 사과하세요.
그니까.
응? 사과하세요.
아.
어! 어! 아!
야, 진짜 잘 나오.
여기 잘 나오네. 옛날에 거기 갔잖아.
응.
귀여워.
진짜.
리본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 두 장만 뭔데?
네. 어머.
귀엽지 않아?
민주야. 민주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예쁜데?
야야, 이거 이거 붙이면 되잖아.
뭐가 안녕이야?
친구 있어? 얘는 딱 이름이 노리 감성이다.
가끔씩 문대, 가끔씩.
아, 안 돼요.
가끔 문대.
어.
안녕.
귀여워. 얘는 근데 애기 같은데 조금? 너 성견이니? 우리 아롱이 자라다 완 거 같다. 귀여워. 길다 길다.
아, 응가가 마려웠어.
드디어 쌌네, 부럽다. 나가.
우리 다섯 명으로 예약했다.
아, 강아지도 간다 얘기했어.
아, 미쳤다, 미쳤다. 흘렸다가 나는 아까 흘렸다가 다시 얹었어. 응. 아까 샌드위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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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음, 썩을까?
음, 아니, 아니, 아니.
새콤달.
음.
또 먹고 싶어.
음.
야, 뒤에 여기 놓을게.
음. 아, 길치인 내가 봐도 여긴 아닌 것 같다.
아, 여기다, 여기다. 미안해요. 미안. 여기에요. 미안. 나 이거 생각났어. 마, 와 그러는데. 너무 귀여워, 미니언. 나 망치잖아. 그럼 망치 그대로 슬퍼하면서 쓰는 거야.
진짜?
어, 어쩔 수 없지.
응?
에이오, 에이오, let's go. 위키 또 나가라 말게라 just live it not a pita T O P high.
와, 이 노래 얼마나 들었으면은.
아니야, 타파트는 점령하고 있다니까, 이 여자.
맞아. 아, 나 이 천곡 진짜 좋아.
노래 미치겠다.
나 진짜 이 노래 진짜 좋다. 나. 해, 난 널 기억해, 헤븐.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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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아니, 이거 왜 웃기나?
왜?
이 노래 들으면 언니가 하도 불러갖고 언니 음성인지 이러면서.
왜?
아니, 노래 바꿔주세요.
어, 왜? 이 노래 twenty-four seven.
아니, 근데 이게 노래 좋은데 가사가 좀 너무 원초적이잖아.
와.
너를 사랑해.
나.
난 이거 무한도전밖에 생각 안 나요.
맞아. 박명수.
아, 박명수.
진짜.
나 그거 아직도 그거 오는 거야.
나도, 나도 그거 아직도 내 웃음베림.
어?
어, 화장실이네.
왜요?
헤헤헤.
꼬였나?
아, 이럴 수가. 만수야, 우리 못 들어가. 이거를 보지 않고 왔다.
아, 나 향수 좀 뿌리고 와야겠다.
향수 뿌리지 마.
아, 아, 아우, 정말.
어우, 야.
아이고, 마마마, 불도저다.
내 말이요.
<laughs>
날씨 너무 좋다.
이 강아지 끌고 와봐라.
언니 근데 만수는 좋아하는 것 같죠?
저놈이 주인한테는 안 오네.
아니, 보이잖아요. 언니 보이니까 안 오는 거예요. 언니 안 보이잖아요. 그럼 언니한테 와요.
만순이 어떻게 올래? 이렇게 돌아서 오면 되는데. 어떻게 올래? 아니, 만수 일로 와, 일로.
뭘 알아들어?
만수야. 어이구 똑똑해. 아이고 똑똑해.
말래.
마을래요.
마을래. 맞을래요.
아니, 안아주라. 아우, 아우, 아우.
내가 대구에서 부산으로 이사오고 나서
<laughs> 흉통. 만수 흉통.
좌우 직경, 횡 직경비가
일 대 이. 우와. 만수야, 일로 와.
커피 커피가 이렇게 많은데.
우와.
포크 있나?
응.
없구나, 언니야. 어, 이거
내가 옛날에 누워있는 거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음.
왜냐면은
다리 아프네.
진짜요? 내려서 날 안고 이렇게 근데 계속 돌려놓겠대요.
응, 계속 돌려놓고.
고생하셨네.
그니까.
도파민 부족.
날이 더우면 원래 몸이 빨리 지쳐. 음. 잔다.
또 와?
다 좋느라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민주한테 줘야지.
저로 기어서 가라.
여기 있는데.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언니 때문에. 알려줘요, 빨리 졸로 돌아가.
만수야, 일로 가, 일로. 일로 가.
다리 때문에 그러잖아요.
일로 가. 만수, 일로 가.
야는 여기 뛰어가고 싶은 것 같다, 내 생각에. 아, 또 신사임당 시작한다. <laughs> 미치겠다. 이 자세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언니? 이, 이 자세.
이게 편하다고요.
네, 쌤, 우리 둘이 좀 찍어주세요.
만수 봐봐.
야! 만수! 왜, 왜, 왜? 만수! 놔둬봐라, 가만 놔둬봐라, 가만 놔둬봐라. 아니, 아까도 이랬는데 먹으려 하는데 못 먹었지?
나나라 못 먹는다.
어. 어디 숨겨놨는데?
아니 뭐 먹는데?
먹었는데? 먹는데? 뭐 먹는다는데?
먹는다고? 아, 얘 뭐 먹고 있어?
어, 이 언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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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못 먹게.
어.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나오더라고요. 지금 상체만 나오시는데 괜찮으실까요?
아니 그 지연이 살이 너무 많이 보여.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빠지 보여요, 엄마. 진짜?
아, 그냥, 그냥, 그냥 찍어. 가릴게.
피곤한 사진사와 신혼부부.
각도가 이상한데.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는데?
일단 다 내려보세요. 왜?
내 폰 내놔.
아, 내가 안 갖고 있다니까.
아니야, 얘 또 이랬다.
왜? 또 빠졌네.
어, 진짜 잘하지. 이렇게 이렇게 쑥 빼더라 갑자기.
어이가 없다. 빨리 와!
아, 빨리 내한테 빨리! 나 진짜 억울하다.
야, 나 진짜 억울하다.
아, 너무 이쁘다. 경주월드. 언니 나 경주월드 가고 싶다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사람 없어 오늘. 사람이 없네.
오 진짜 사람 없네? 근데 운행 안 하네 지금 다? 써줄래요? 순서.
뭘요?
왜? 유월 삼십일 날 발송이거든요?
유월 삼십일. 각자한테 쓰는 거예요?
네. 아니 남한테 써주고 집 주소만 그거 하자. 먼저 집 주소 먼저 쓰자.
젠디 요거 아니가?
요거요?
난 젠디를 안 했어요.
아니죠. 대대
아니 젠디 요거. 젠디 요거.
댄댄댄댄 대댄지.
아니 이거
아, 젠디 요거 안 했나 부산?
요거요?
아니 나는 가위가위보 했다니까.
너 뭐 했는데?
이런 거 안 했다니까.
난 그냥 젠디.
나도 난 젠디 안 했어. 니 울산이가 겨, 어디고? 대구 뭐 했는데?
아 이거 존나 긴.
어.
진짜 잘 모르겠는데 약간 뭐지? 오렌지 오렌지 댄대로 목적성 내가 없다 뺀다 뺀다 또 뺀다. 진짜로.
와 뭔데? 오, 오렌지?
그리고 이제 그 노래가 한번 끝나면 이제 뺀다 뺀다 또 뺀다.
진짜? 젠디 요거 젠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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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네. 어 젠디 요거 젠디 요거
댄댄댄댄 대댄지.
이거 지역마다 다르잖아.
댄댄댄댄댄 야 여기는 오렌지 썩으면 먹어.
무슨 오렌지?
아니가.
가위가위보에서 같은
그래,
아 그래 그래. 가위가위보.
찌 뭐야?
찌.
찌 하면 되겠다. 옆으로 옆으로.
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시계 방향으로.
네, 네. 왜 진작에
아 그럼 아 오케이 나 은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민주. 제가 먼저.
볼펜 한 개밖에 없나?
어 이렇게밖에 없어. 아 여기 또 있네.
됐어. 나 이제 쓴다.
그리고 뭐야? 은비야 이거 따라해줘.
저 거기 대전.
대전. 어, 왜 저래? 아 나 이거 찍어줘.
왜요? 안 찍고 있어요.
이거.
아, 나 찍고 얘 뭐 어디요?
아니 얘 말이야. 아이씨.
뭐 주유소요?
아니.
주유소 뭐 찍어줘요? 어떤 거요?
아, 꺼져! 만수야, 도착했다. 도착했어요. 만주.